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대한항공 현대캐피탈 배구와 관련하여서 대한항공은 1위를 달리고 있으며 현캐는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셧아웃 승리를 따냈습니다. 대한항공은 정지석이 코트로 돌아온 이후 시즌 전 모두가 예상하던 경기력이 나오고 있으며 아포짓을 2명 내세우던 더블해머 시스템을 구사했기에 리시브 불안이 있었는데 정지석의 가세로 수비력이 올라갔고 임동혁이 링컨의 체력 부담을 잘 덜어주고 있는 중입니다. 한 선수와 유광우 등 베테랑 세터가 2명이나 있기에 공격 배분에서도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음으로 현캐는 퇴출이 확정됐지만 프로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히메네스를 앞세워 두 경기 연속 승점 3점 경기를 했습니다. 또한 군 생활을 마친 전광인이 팀에 돌아왔기에 허수봉 전광인으로 이어지게 되는 윙스파이커 진영을 갖추게 되었고 최민호가 이끄는 미들블로진이 탄탄하기에 앞으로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만한데 펠리페가 본격적으로 가동될 1월 중순부터는 완전체 전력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습니다. 대한항공, 현대캐피탈 이 두 곳에 있어서 대한항공의 승리를 보고 있는데 히메네스와 허수봉 쌍포가 힘을 내고 있고 전광인이 합류했지만 현캐는 아직 완전한 전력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전광인의 컨디션 회복에도 시간이 필요하기도 하고 링컨과 임동혁, 정지석의 삼각편대가 가동될 수 있고 한 선수가 상대방의 블로커 벽을 혼란스럽게 할 수 있는 대한항공이 승리를 하고 1위를 유지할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대한항공이 디펜딩 챔피언의 위용을 되찾았으며 3라운드 5승 1패긴 1패도 풀세트 경기라 승점은 가장 많은 14점을 따냈습니다. 정지석과 링컨, 임동혁, 곽승석까지 날개 공격수들의 능력이 워낙 뛰어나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방어가 힘이 들고 세터 한 선수도 초반에는 호흡이 다소 안 맞는 듯 했지만 이제는 링컨과도 잘 맞추고 있는 중입니다. 블로킹이 다소 아쉽긴 하지만 그렇지만 리그 평균 수준은 되며 24일 경기 이후에 충분한 휴식을 가진 점도 매우 유리한 요소입니다. 다음으로 현대캐피탈이 전광인 가세로 확실하게 힘이 생겼고 복귀전임에도 불구하고 25일 열린 금융그룹전에서 공수에서 모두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허수봉이 특히나 전광인의 가세로 인해서 리시브 부담이 줄기도 하였습니다. 박경민과 전광인 플로터 서브 때는 거의 2인 시스템처럼 움직이고 강한 서브만 함께 받고 있으며 덕분에 부담이 줄고 공격에 전력을 할 수 있으며 대한항공 현대캐피탈 배구 허수봉이 흔들릴 땐 수비 강화를 위해서 김선호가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김선호의 발목 상대도 많이 호전이 된 상태로 리시브만 되면 세터 김명관이 여러가지 옵션을 자신있게 쓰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은 2승 1패이지만 이번 경기는 항공이 승리를 자신하기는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히메네즈도 퇴출이 결정됐지만 매우 열심히 하고 있어서 오히려 링컨과 주포 대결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대한항공은 직전 경기 12월 24일 한국전력을 상대로 하여서 3대1 승리를 하였고 이전 경기는 12월 19일 손해보험을 상대로 하여 3대2 승리를 하였습니다. 2연승과 함께 최근에는 6번의 경기에서 5승 1패로 흐름 속에서 시즌에서는 12승 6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전력을 상대로는 링컨 선수가 효율성이 떨어지긴 하였지만 교체로 투입이 된 임동혁이 높은 공격적인 성공률을 기록을 하였고 서브에이스 4개 블로킹 2득점을 기록을 하게 된 정지석이 공수에서 맹활약을 하였던 경기였습니다. 좌우 날개 공격수 싸움에서 완승을 기록하게 되면서 상대방의 블로킹과 관련하여서 혼란에 빠뜨릴 수 있었던 상황을 볼 수 있고 또한 한 선수 세터의 현란한 볼 배급과 관련하여서 있어서도 인상적이었고 서브 블로킹 싸움에서 완승을 기록하게 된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현대캐피탈 직전 경기 12월 26일 홈에서 저축은행 상대로 3대0 승리를 하였습니다. 대한항공 현대캐피탈 이전 경기는 12월 22일 홈에서 삼성화재를 상대로 3대0 2연승의 흐름 속에서 시즌에서는 8승 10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화재를 상대로는 5라운드부터 합류를 하는 펠리페와 교체가 확정이 된 히메네즈가 본인이 교체가 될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프로 마인드와 관련하여서 확실하게 갖춰진 선수라는 것을 이번에 경기 연속적으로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히메네즈의 활약으로 인해서 상대방의 집중적인 견제에서 벗어난 허수봉 선수의 위력도 살아났고 좌우 날개가 동시에 살아나게 되었고 최민호 선수, 박상하 선수의 중앙 속공 위력에 있어서도 배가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1년 6개월 만에 복귀전을 치르게 된 전광인이 팀 내에서 가장 많은 29차례 서브 리시브 시도 중에 12개를 정확하게 올렸습니다. 그리고 57.89%의 높은 리시브 효율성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공격과 함께 수비 모두 좋은 활약을 펼치게 되는 정지석의 합류 효과는 확실하였던 곳이었습니다. 또한 현대캐피탈은 팀 서브 최하위를 기록 중에 있고 정지석의 합류로 리시브 라인이 강화가 된 모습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3차전의 맞대결에서는 12월 11일 원정에서 3대0 승리를 하였습니다. 정지석과 상무에서 전역을 한 김규민이 선발로 출전을 하였고 링컨이 높은 공격 성공률을 기록을 하였으며 블로킹 싸움에서 완승을 기록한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반면 현대캐피탈은 한 세트 10득점에 76.91%의 높은 공격 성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대한항공 현대캐피탈 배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